홍준표 지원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.
네.
우리 매장 알바들 중에 이준석 알바생 싸가지 없다고 같이 근무하기 싫어하는 사람 많지만 그래도 본격 영업 들어가면 어쩔 수 없이 같은 조로 뛰지 않을 수 없다.
네. 음.
이준석 지원자님 혹시 싸가지 없으세요?
아, 그런 홍준표 지원자의 젊을 때보다는 제가 나을 겁니다.
아.
최근 이재명 민주당 후보 지지를 공개 선언한 개혁신당의 허은아 전 대표, 김용남 전 의원이 유튜브 방송에 나와 그간의 소회를 밝혔습니다. 국민의힘 수석대변인 시절부터 이 후보를 공격해왔던 허 전 대표는 지난해 당대표 취임 후 이 후보를 직접 만난 뒤부터 생각이 바뀌기 시작했다고 말했습니다.
권이 제 길을 잘 가게
겸손하고 솔직한 리더십을 좋게 봤다며 내란을 종식하고 실질적인 대안이 될 후보라 지지를 선언했다는 겁니다.
새로운 대안을 만들어서 국민들께 희망을 드리는 거고.
허 전 대표는 의원직까지 버리고 도왔던 이준석 후보와 이렇게 갈라질 줄은 상상도 못했다며 결정적 계기는 계엄 직후 발생했다고 주장했습니다.
그 상상할 수 없는 것들이 일어난 그 계기가 바로 계엄이거든요.
네.
그 계엄 때문에 이제 갑자기 그 대선 후보가 되겠다라는 것 때문에 눈이 돌아간 이준석이 본, 그 본색을 좀 드러낸 거고 네, 선출된 당대표를 이렇게 쫓아낼 때.
두 사람의 갈등은 지난해 말 개혁신당 당직자들이 허 대표의 이미지 정치와 당내 사무갑질 등을 폭로하고 나서면서 불거졌습니다. 허 전 대표는 결국 당원 총투표 끝에 당대표직을 잃게 됐는데 일련의 과정을 두고 이 후보는 비례대표 공천을 노렸던 인사들이 뜻을 이루지 못하자 당과 엇나가는 행보를 한 거라고 평가했습니다. 이는 허 전 대표는 물론 이재명 대표 지지를 선언한 김용남, 문병호 전 의원 등도 겨냥한 발언이었는데 방송 도중 이 후보의 발언을 접한 당사자들은 개혁신당 창당 주역에 대한 모욕이라며 불쾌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.
개, 개딸 맛을 아직 덜 봐가지고 저럴 겁니다. 그러니까
개딸맛을 보신 박용진 의원님도 지금은 근데 계신데.
아니 뭐 그래도 뭐 저
참물인자 열 개를 쓰고 살아야 돼요.
아니 그러니까 뭐 비로함을 참으면서 계속 계시는 거고, 저 같으면 저 비위가 약해가지고 도저히 있지 못하고 나왔는데 거기서 보수 얘기하고 거기서 자기 생각하면은 곧장 저격되고 한 발의 총알이 남아있으면 널 쏴 죽이겠다.
예. 네.
고름은 살이 되지 않는다. 곧 얘기 들을 거예요. 거기 가서 뭘 어떻게 하겠다고. 유일체제, 응?
예.
일 인 정당인데.
근데 저희 매장은 겸손한 알바생을 원하거든요.
네.
앞으로 좀 겸손한 태도로 임해주실 생각 있으십니까?
네. 저 원래 겸손한 사람인데 동의 안 하는 분위기인데?
음. <laughs> 아니, 아, 제가 이런 영상을 봤는데요.
네. 네. 어, 예. 음. 아니 저희 집에 들어가는데 자꾸 누가 길을 막고 있어가지고.
음.
예.
산 넘는 거 어때요?
시끄러 임마.